근데 일단 당신 여기 영어 학원 때려치고 그 다음에 해. 알았어?
아, 진짜 기가 막혀서 정말 내가 말을 말아야지 내가.
어딜 갈라 그래? 나하고 약속하고 가.
뭘요?
아, 당신 이 학원 아예 때려친다고 나한테 약속을 하고 가라고.
이거 안 나요? 이거 안 나?
못 나, 안 나, 못 나, 안 나.
나.
어머.
은희 씨, 뭐예요? 같이 소주 한잔 하기로 했잖아요.
예, 가요, 필호 씨.
가시죠.
예.
아, 나 진짜 저 씨. 참. 아니 근데 아까 선생님하고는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오래 하신 거예요?
아니요, 제가 선생님한테 질문을 할 게 좀 있어가지고요.
아, 그러셨구나. 자, 건배! 짠!
건배, 짠.
원샷.
<laughs>
아, 근데 우리 선생님 전 코리안 TV 앵커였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네.
근데 같은 회사 여자 앵커랑 스캔들이 나서 잘렸대요. 그래서 학원에서조차도 안 받아주는데 우리 학원은 대폭 삭감된 강사료로 간신히 취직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
그랬대요?
네. 참, 그 마누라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남편이 대한민국이 다 알 정도로 떠들썩하게 바람을 피웠으니 참 그랬겠어요.
뭐가요?
아니 얼마나 창피했겠어요. 내가 저 사람 마누라다 그러고 다닐 수 있겠어요?
네. 아, 맞아요. 그랬겠네요.
아, 무슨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. 아니, 그러지 말고 한 잔 더 해요.
네.
자, 짠! 아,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소맥해서 먹을래요?
소맥요.
네. 저 사장님, 저희 맥주 한 병하고 저희 글라스 좀 주세요.
네.
제가 소맥을 기가 막히게 타거든요.
아, 네.
잔 주세요. 이게 황금 비율이라고.
저는 그냥 조금만 타주세요. 아, 너무 많아요. 아니요, 저는.
오케이.
네.
누구세요? 아이씨. 누구세요? 야, 노승수. 아씨, 야, 노승수. 너 왜 집에 기어들어오고 있어, 임마? 야, 저, 야. 어쭈?
에이, 내게 노승수야, 내게.
너 임마 오늘 처제 아프니까 임마 들어오지 말라 그랬잖아, 임마. 이 술까지 처먹고 이거, 아, 나 냄새 이거 진짜. 야.
아, 누구야? 서방님이야? 술 마셨대? 아유, 정말. 왜?
예, 누님. 지혜는요?
괜찮아. 병원에서 오자마자 계속 자고 있어.
죄송합니다, 누님.
태욱아, 그 얘기는 나중에 하자.
예, 알겠습니다. 저 내일 지혜 짐 좀 챙겨서 갈까 하는데요.
그래, 그래줘. 그렇잖아도 지혜가 지 물건 없다고 불편해하더라. 챙겨가지고 와.
예, 알겠습니다.
끊는다.